와서 뒤에 촉촉합니다. 보시죠. 이쁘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! 살살 가요. 오, 저 세게 나오나. 토크가 못 봤다 그러는데. 아, uphill 해결자. 이 바이크. 오, 당기면 막 나가요. 감사합니다. 야, 끝난다. 어우, 시원해. 알았어, 알았어, 형, 내려, 내려. 이제. <laughs> 오, 이거 진짜 빨리빨리 나간다. uphill 오랜만에 하시니까 어떠세요?
아, 땀이 좀 나는데 추웠는데.
아, 괜찮아요. 중간에 한 번 더 바꿔요. <laughs> 잠깐 쉬었다 갑니다. 영준이 형 3주 만에 나오셨죠?
한 3달 된 것 같은데요?
아, 운동 많이 하셔야죠, 오늘.
아니, 적당히만 할 거예요, 적당히만.
그가 uphill 해결자가 되는 것 같아요. 와, 너무 시원하네. 시원하고.
근데 장단점이 있어요.
네.
이 바이크는 조금 일반 MTB보다는 좀 무거워서 그게 단점이지, 나머지는 다 장점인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uphill하는데 시원한 거야. <laughs>
어디든지 다 치고 올라가니까 또 다운할 때도 재밌고.
예. 아, 근데 좀 위험하긴 한데 무거우니까.
그래서 저는 MTB를 접은 이유가 적당히 운동하기 위해서.
예. 이거 운동도 돼요?
그쵸.
어떻게요?
중심도 잡아야 되고 힘이 좀 들어가요. 근데 일반 MTB 같은 경우는 운동 수준이 너무 과해지니까 제가 체력이 안 돼서 적당히.
적당히 저랑 한 번씩 바꿔 타시면 되겠네. 운동하시고 싶으면.
아니요, 운동하고 싶잖아. <laughs>
<laughs> 까마귀 온다, 까마귀 온다.
적당히 하고 싶지. 이걸 타는 순간 과욕을 느끼는.
뭐 무릎에서 뚜둑뚜둑 거려.
떨어줄게.
아, 쉬기네. <laughs> 가시죠, 빨리. <laughs> 가시죠.
쉬었다 가죠, 형. 우리 힘들었어.
아, 중간에 한번 시꺼맸는데 옆으로 확 미끄러질 줄 알고.
아, 슬레.
네. 쫓아가다가 주제도 모르고. <laughs>
고난이도 신고. 나무 스탠딩 연습.
와, 죽이네.
이야.
속도가 좋으니까 뭐.
안 된다. 큰일 났다.
저쪽으로 못 가나?
저 오른 뒤로 가면 되는. 형, 오른쪽으로 돌아가, 오른쪽! 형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. 아, 오시려면 한 10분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멀리 돌아오시는 것 같습니다. 형 지금 몇 시에요?
지금 60.
60, 몇 넣어야 돼요, 이게?
내 거는 막 200 얼마 들어가는 것 같은데.
많이 넣어야죠, 뭐.
일단 한 100 넣어보고, 이거 봐. 쭉쭉 올라가잖아. 이게 너무 없는 것 같은데.
그 전에 한번 넣었는데.
이렇게 하고, 이게 지금 어느 게 풀는 거죠, 이게? 이게
예, 그거 푸는 겁니다.
앉아서, 앉았다 이러면 적어도 한 요 정도만 돼야 되는데.
네. 그렇네. 80까지 넣고요. 그냥 돌리고 있습니다. 형님 만났습니다. 아,
이게 상관없는데?
아니, 이게 에어가 풀 때 쫙 빠져요, 계속.
이거 풀을 때 빠져버리더라고.
아, 대략 난감한 상황. 지금은 다 빠졌어요, 완전히.
아니, 그러니까 잠그고 타야지 뭐 전자.
아니, 근데 펌프도 그건 푼 거야, 그게.
그냥 잠그고 타야지 뭐. 작동은 되잖아.
그냥 가야 되겠다.
이 방법밖에 없지.
아, 그렇게 하면 돼요?
어.
에어 지금 다 빠진 거구나, 에어가.
그나마 지금 잠근 상태. 그래도 어떻게 이게 지금 뭐.
망가지는 거 아니에요? 이 상태에서 타면?
아이씨, 얼마 안 가. 망가져도 얼마 안 가고 수리 다 되고.
수리 얼마 전에 했는데 75,000 주고.
그냥 뭐 이게 샥 수리비가 더 그 정도 나오겠는데.
와, 미치겠다.
아니 근데 그 걱정할 거 없어.
오늘 못하죠, 이건.
아니 괜찮아.
이걸 사야겠네. 이게 좋네.
이게 좀만 해도
또 한 팀 오는데?
그냥 우리 팀.
안녕하세요.
잠깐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
아, 뭐 여기서 만나기로 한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, 지금 샥 때문에 제가 같이, 이 형님이랑 같이 몇 번 탔었었는데,
샥 새는 거 아닌가? 샥이 새는 거 같은데 그럼?
혼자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이 시간 지체해갖고, 먼저 보낼 거야, 일행은. 제 샥이 뭐가 문제냐면은, 이게 밸브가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게 바람을 넣고서 뺄 때, 제 거가 300 psi까지 넣게 되는데, 어쨌든 뺄 때 다 빠지는 거예요. 그것 때문에 여러 번 하다가, 보니까 밸브가 저 형님 거는 살짝 빠지고 그냥 빨리 빠지는데 제 거는 거의 다 빠져버리네요. 그래갖고 지금 펌프도 날라갔습니다. 저 때문에. 펌프의 고무가 바킹이 또 빠졌어요. 자, 이런 날도 있네요. 자전거 타다 보니까. 전 새소리 들으면서 사릉역까지 걸어가야 됩니다. 다시 왔던 길로 백합니다. 자, 이번 주말 라이딩 여기까지. 습니다. 아, 우리 형님들. 아우 또 혼자 간다고 <laughs> 라이딩 그냥 좀만 하시고 들어오셨습니다.
예전에 그 기억나요? 저기 어디지? 의정부 동두천 거기 뭐야? 그때 MTB 코스장인가 거기 갔을 때 지하주차장에서 이거 다 싣고 이거 내려놓고 그냥 와버렸어.
진짜?
그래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그게 생각난 거야.
응.
그래갖고 와이프한테 전화하고 얼른 거기 가보라 그랬더니 오더라고.
<laughs>